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오늘은 중년 남성의 패션 시리즈 2편입니다. 남성 패션 체형에 맞춰 옷 입기. 참고도서는요, 사토리얼리스트맨, 스콧 슈만지음, 2021년 4월 달에 출판된 책입니다. 이 책은 전 세계 가장 멋진 남성들의 사진이 실려있는 사진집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11편까지 중년 남성 패션 시리즈가 쭉 연결되겠습니다. 남성 패션 1. 체형에 맞게 옷 입기. 남자들이 알아야 할 패션 노하우, 옷 잘 입는 사람들만 아는 디테일 노하우를 남성 패션, 남성의 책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남성성의 의미는요, 계속 변해왔습니다. 오늘날 자기 내면, 약점, 개성, 낭만까지 자유롭게 표현합니다. 남성들은 특별히 애쓰지 않으면서 우아함을 보여주는 감정적 자유를 얻고 있습니다. 꾸민 기색이 전혀 없이도 개성이 우러나는 멋쟁이가 남성 패션이죠. 남성 패션의 우선순위는요, 체형에 맞게 옷 입기입니다. 당신에게 가장 잘 맞는 옷이 무엇인지 우선 알아내야 됩니다. 당신 체형에 어떤 옷이 어울리는지 알면은 어떤 패션이든 잘 소화할 수 있다. 패션은 행복해지기 위한 도구여야 합니다. 체형에 맞게 옷 입기. 멋진 패션을 연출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 체형이다. 안 맞는 500만원짜리 슈트보다 잘 맞는 50만원짜리 슈트가 멋져 보인다. 체형에 맞게 옷 입기는요, 스타일과 무관하게 보기 좋은 옷차림을 연출해줍니다. 체형에 맞게 옷 입기란 스스로가 생각한 장단점을 강조하고 감춰주는 특징이 있죠. 기성복을 구입할 때 종종 곤란해지는 네 가지 남자의 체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키 작은 체형, 근육질체형, 덩치 큰 건장한체형, 키 크고 마른 체형. 체형이 하나에 딱 들어맞지는 않지만은요, 대부분 두 가지가 혼합되어 있답니다. 패션의 재미 중에 하나는요, 규칙을 깨트리는 것이다.
이 책의 설명과 정반대로 입었는데도 멋져 보이는 남자들이 많습니다. 패션의 추구가 꼭 당신을 더 멋지게 만들어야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혹 체형에 맞지 않더라도 그냥 즐기는 게 패션에 대한 마인드다. 첫째, 키 작은 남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키 작은 남자의 과제는 땅딸막하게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몸에 적당히 붙지만 꽉 조이지 않은 옷이 문제를 해결한다. 다리가 길어 보이는 슬림핏 바지, 소매폭이 좁은 재킷이나 셔츠가 그 답이다. 키 작은 남자는요, 재킷은 길고 유연한 선을 만드는 것이 목표로 하라. 허리 부분과 밀착되게 하고 끝으로 갈수록 약간 소매가 좁아지게 하라. 재킷의 단추가 아래쪽에 위치한 원버튼이 좋다. 재킷의 길이는요, 엄지손가락 가운데까지 또는 엉덩이를 덮는 정도로 하라. 엄지손가락 중간까지. 자, 바지와 셔츠. 바지는 길고 슬림 라인이 키 작은 남자를 돋보이게 합니다. 바지는 끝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바지가 슬림해 보입니다. 바지 밑단은 신발 발등의 절반을 덮는 정도로 하라. 셔츠의 칼라가 지나치게 길거나 지나치게 넓으면 얼굴을 압도한다고 합니다. 키 작은 남자, 색상과 무늬. 키가 작으면 요란하고 대비가 강한 색과 무늬보다 짙은 색상이 좋다. 자잘한 체크무늬, 촘촘한 줄무늬와 모두 비슷비슷한 색상이 현명하다. 키가 작으면 다림질에 신경 써 구겨져 가로선이 나타나지 않게 하라. 두 번째, 근육질 남자. 옷 잘 입는 것보다요, 몸에 맞는 옷을 입으라는 충고를 따라야 할 유형입니다. 이들은 두드러지는 V형 상체와 상하체가 X형으로 균형을 맞춰야 한다. 극적인 V형 완화를 위해 재킷 허리는 달라붙지 않게 하라. 근육질 남성에게 몸에 붙는 슈트는요, 자주 실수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재킷 중앙 부분이 여유가 있어야 어깨와 엉덩이 사이에 각이 두드러진다. 재킷의 길이는요, 약간 길게 하고 셔츠는 어깨가 넓어 아랫부분은 수선을 해야 될 것입니다. 좁은 넥타이를 삼가하고 잘 맞는 니트가 근육을 돋보이게 한답니다.
세 번째, 덩치 큰 건장한 남자. 이들의 옷 입기 핵심은요, 선명한 느낌과 구조를 살리는 것이다. 몸통 부분에 체중이 집중되기 때문에 시선을 위로 끌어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과감한 넥타이와 포인트 칼라 셔츠로 얼굴과 상체에 포인트를 주자. 보색의 조끼를 입으면요, 캐주얼 느낌과 멋스러운 효과를 얻습니다. 재킷의 어깨를 강조하면 굵은 몸통을 보완한답니다. 건장하면 헐렁한 옷보다 딱 맞고 편안하면서 약간 신축성 있는 셔츠가 좋다. 바지 허리가 배꼽 바로 밑에 오면 배가 강조되지 않는답니다. 건장한 남자는요, 조화로운 색 배합이 필수다. 어두운 색 옷을 입고 밝은 색 넥타이와 목도리로 강조하면 보기가 좋습니다. 몸집이 커서 큼직한 무늬 옷을 자주 입어도 좋답니다. 네 번째, 키 크고 마른 남자. 키 크고 마른 남자는 분명히 고민거리가 있죠. NBA 농구 선수 가운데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대비가 뚜렷하고 극적인 스타일을 구사합니다. 재킷은 허리 부분을 약간 헐렁하게 입어라. 재킷은요, 통 넓고 두 줄로 잠그는 겹여밈에 약간 길게 입으면 커버가 된다. 재킷 길이는요, 엄지손가락 끝과 집게손가락 끝 사이가 좋다. 조금 길게 입으란 말입니다. 키 큰 사람의 셔츠는요, 칼라와 소매가 몸판과 대비되면 어울린다. 줄무늬 셔츠에 흰색 칼라와 셔츠 소매가 들어가면 좋다. 넓게 벌어진 칼라를 착용하면은요, 가늘고 긴 목이 조금 굵어 보이는데요. 셔츠와 넥타이의 강렬한 대비는 셔츠가 분할하는 효과가 있답니다. 키 크고 마른 남자는요, 바지는 허리보다 아래에 걸쳐 입을 때 가장 멋져 보이는데요. 폭의 변화가 거의 없는 일자에 가까운 바지를 추천한다. 키 큰 마른 남자는 두툼하고 헐렁한 니트를 누구보다 잘 소화한다. 키 큰 남자의 옷이 단색이면 마네킹 같대요. 자기 체형에만 맞아도 꾸민 기색 없이 개성이 우러나는 것이 남성 패션의 핵심이다. 스트리트패션 사진가인 저자가 전세계 거리에서 만난 남성들의 사진이 페이지마다 빼곡한 책이었습니다. 소개한 내용은 자신감을 갖도록 하는 대략적 규칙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고 새로운 지식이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